자, 27쪽에 2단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곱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27페이지 위쪽에 보면 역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내용들은 암기할 건 아니고요. 아마 보면 다 기억을 하게 될 겁니다. 중학교 때 했던 거라서 기억이 날 거예요. 자, 이 내용들은 수업이 끝나고 나서 노트에 한 번씩 써봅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친구들도 교재에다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로치고 노트에 한번 쓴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는 정리되어 있는 내용들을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27페이지 밑쪽에 보시면, 자, 다항식의 연산에 대한 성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항식은 수가 들어갈 부분에 문자를 집어넣은 거고요. 그동안 우리가 숫자를 넣었던 곳에 문자를 넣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수에 대한 표현법이자 그냥 확장이라는 건 확장이라고 볼 수가 있다. 더 넓힌 거다. 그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다항식의 연산은 여기서 실수의 연산, 실수라는 건 숫자죠, 숫자. 숫자의 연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수의 연산에서 성립했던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을 그대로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다? 우리가 숫자로 하던 대로 그대로 하면 된다. 자, 식도 숫자로 하던 대로 똑같이 덧셈에 대해서 교환법칙이 성립하고 곱셈에 대해서도 교환법칙이 성립하고요. 그 다음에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 곱셈에 대한 결합법칙 성립하고 분배법칙도 다 성립합니다. 식에서 그대로 사용하면 된다. 그런 얘기고요. 자, 우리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그러면, 자, 28페이지로 넘어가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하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여러 가지 다항식의 동류항끼리 모아서 하나의 다항식으로 그냥 정리하는 거다. 그런 겁니다. 자, 동류항끼리 모아서, 그러니까 동류항끼리는 계산을 할 수가 있으니까 계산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의 다항식으로 만드는 거고요. 특별히 이제 괄호가 있는 경우에 괄호 앞에 음수가 있으면 괄호를 없앨 때 괄호 안에 모든 항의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요 밑에 보는 것처럼 밑에 여기 선생님이 괄호친 부분 보이죠? 자, 이 부분에서처럼, 자, A에서 A가 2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6이고 b가 3x 세제곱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일 때 a에서 b를 빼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a라는 다항식을 가로를 치고 b라는 다항식을 가로를 친 다음에, 가로를 그대로 친 다음에 둘이 빼라고 했으니까 이제 빼게 되는데, 그러면 이 뒤에 가로 앞에 빼기가 있는 거라서 이거는 이 안에 부호를 바꾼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분배를 다 해주시는 겁니다. 분배를 이렇게 이렇게. 자, 앞에는 플러스 1이 있는 거니까 플러스 1은 이렇게 다 곱해도 아무것도 바뀌지가 않거든요. 부호도 바뀌지 않고 숫자도 바뀌지 않으니까 그냥 가로를 없애는 것처럼 보입니다. 가로를 없애는 것처럼 보이는데 없앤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플러스 1을 분배를 한 거예요. 근데 플러스 1을 곱하면 변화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대로 다 쓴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요 앞에 마이너스 1을 요 마이너스 1을 어떻게 한다? 얘를 얘한테 한번 곱해서 마이너스 3x 세제곱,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4x 제곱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4x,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쓰니까 플러스 4x 이렇게 한 이후에 지금 어떻게 돼요? 여기서 얘가 3차, 얘가 3차 이렇게 동류항이니까 요거 계산해서 중간 과정은 꼭 쓸 필요는 없습니다. 중간 과정은 꼭 쓸 필요는 없고, 얘가 동류항이니까 둘이 계수끼리 계산해서 마이너스 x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 2차 항, 2차 항 이렇게 있으니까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렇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1차 항, 얘밖에 없네. 마이너스 4x 하고, 그 다음에 상수항, 그렇죠? 상수항 요거 플러스 6이랑 플러스 4 더해서 플러스 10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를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분배 법칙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더. 네. 자, 이렇게 문자가 하나인 경우에는 그냥 세로셈으로 정리해서 뭐 하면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뭐 연습해서 친구들이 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쭉 읽어보시면 되고, 자, 그 28쪽에 밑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친구들 빨간색 펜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가로치고 여기다가 별표를 해주세요. 별표 두 개 해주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항식을 대입해야 할 때 이게 복잡하거나 괄호가 있는 경우는 대입하기 전에 동류항끼리 모으거나 괄호를 없앤 다음에 대입을 하면 편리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치? 그러니까 그 대입하라고 했을 때 무작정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그 식을 최대한 정리를 하고 넣어 주셔야 돼요. 정리를 하고. 자, 어떤 얘기냐면 어떤 얘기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다가 그러면 A 넣고 B 넣고 C 넣고 D 넣고 다시 A 넣고 이렇게 하면 되게 복잡하거든요. 그때 어떻게 한다? 대입하기 전에 얘를 먼저 정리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A 두고 요걸 이렇게 분배하는 거라 그랬죠? 마이너스 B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C 이렇게 하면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돼? 여기 동류항이 있어요. 동류항이. 그쵸? 얘랑 얘랑 동류항이야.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 얘가 3a 이렇게 되고 이제 뒤에 그대로 쓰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ABC에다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 앞에 식에서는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넣어야 되는 걸 정리하고 넣으니까 세 번만 넣으면 되거든요. 자, 뒤에 식도 마찬가지야. 뒤에 식도. 이 뒤에 식도 보면 이거 2a-5b -a를 계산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2a를 두고 마이너스 5를 이렇게 각각 분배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5랑 b를 곱하면 마이너스 5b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5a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된다? 여기 2a랑 5a랑 동류항이야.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 얘가 7a 마이너스 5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그 문자 대입을 몇 번만 하면 돼? 두 번만 하면 돼. 근데 원래는 앞에 식은 세 번을 했어야 되는 거죠. 훨씬 간단해진다 이 얘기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대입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한다? 대입하기 전에, 그렇죠? 대입하기 전에 동류항끼리 모으거나 가로 없앤 다음에 간단히 한 후에 대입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무조건 대입을 하면 이게 문제가 복잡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정리한 다음에 대입하자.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 29페이지를 보면 이제 지수 법칙이 나옵니다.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에요. 자, 다항식의 곱셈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중학교 때 지수 법칙을 떠올려 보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중학교 때 같은 문자나 숫자를 여러 번 쓰거나 뭐 계산하거나 이런 게 상당히 귀찮기 때문에 우리가 지수를 도입을 했고, 그것을 우리가 지수 법칙이라고 해서 배웠었습니다. 그렇죠? 우리 앞에서 한번 써봤을 텐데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요건 암기 이렇게 써놓으시고, 그 중학교 2학년 때 했던 거지만 지금 또 기억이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다시 한번 외워주세요. 알겠죠? 외워주시고, 자, 요걸 이용한 문제 풀이는 뒤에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 예제 한번 보시고요.
다시 자, 그 지수법칙 암기 다시 암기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제곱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a의 m제곱의 n제곱은 a의 mn제곱이다. 다음 ab의 m제곱은 am제곱 곱하기 bm제곱이다. B분의 a의 m제곱은 bm제곱분의 a의 m제곱이다. 그 다음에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a의 n제곱분의 m제곱이다. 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이용하는 것들은 뒤에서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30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다항식의 곱셈은 어떻게 되느냐? 다항식의 곱셈은 단항식이랑 단항식을 곱할 때는 지수법칙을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여기에 보는 것처럼 자, 4x제곱 이거 점은 곱하기예요. 자, 곱하기 마이너스 2x제곱 y 이렇게 돼 있을 때 제일 처음에 뭘 결정하냐면 부호를 결정해 주세요. 부호. 자, 1번 뭘 결정한다? 부호를 결정한다. 그 다음 두 번째 뭘 결정하냐면 자, 숫자를 결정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자를 결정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 순서대로 부호, 숫자, 문자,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잘 봐. 여기서 두 개를 곱할 때 둘의 얘네 부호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 쓰시면 되고요. 자, 부호를 결정한 이후에는 부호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이제 자, 숫자만 볼게요. 여기 4고 여기 2죠? 곱하는 거니까 8이고, 자, 그럼 두 번째 숫자를 결정했어. 그러면 숫자를 안 보셔도 돼요. 자, 이제 문자를 봐야 되는데 문자가 지금 x도 있고 y도 있기 때문에 두 개를 한 번에 하는 것이 아니고 얘도 하나씩 합니다. 자, x만 볼게요. x만. 자, 여기서 x만 보면 요건 x제곱, 여기도 x제곱. 그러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여기 두 번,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네 번 곱해져 있겠죠. 그죠? 이렇게 될 것이고, y는 앞에 넣고 뒤에 하나만 있거든요. 그냥 갖다 이렇게 붙이시면 여기서 나오는 결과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호를 먼저 결정하고 숫자를 계산하고 문자를 하나씩 계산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할 때는 분배 법칙과 지수 법칙을 이용합니다. 다항식을 여기다 이렇게 각각 곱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 각각 곱하는 건 위에서 했던 단항식 곱하기 단항식이 되겠죠. 그래서 위에서 설명한 대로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굉장히 복잡해져요. 복잡해져서 친구들도 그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럼 하나씩 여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한다고 하면 부호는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숫자는 4, 2, 8, 그 다음 x제곱, x제곱, x4제곱, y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랑 플러스니까 플러스, 숫자는 얘가 4고 얘는 1이니까 4. 자, x가 여기 2개, 여기 하나니까 x 3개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우리가 찾는 결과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단항식과 다항식을 곱할 때는 분배 법칙과 지수 법칙을 이용을 해서 풀면 되겠다, 이런 얘기고요. 자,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할 때는 분배 법칙과 지수 법칙을 연달아서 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다항식은 항이 지금 하나 이상인 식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앞에도 항이 두 개, 뒤에도 항이 두 개인 경우에는 이 앞에 항을 뒤에다가 하나 하나 이렇게 곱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요 뒤에 있는 항을 앞에 괄호에 있는 뒤에 항을 뒤에 괄호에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뭐 중학교 때 했던 것들인데 기억이 나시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쭉 써가지고 동류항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세 개면 어떻게 하느냐? 세 개면 요 2x제곱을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그쵸? 그 다음에 요 3x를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1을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이렇게 해서 항이 총 6개가 나오겠죠? 6개가 나올 건데 여기서 동류항 정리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 우리가 다항식의 곱셈을 할 때는 분배 법칙이랑 지수 법칙이 한꺼번에 사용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괄호를 다항식의 곱셈에서 괄호를 풀어가지고 전체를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걸 우리가 전개한다, 식을 전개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전개된 다항식을 전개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항식. 자, 그래서 뭐 역시 곱하기도 여러 가지 방법이 밑에 또 설명이 돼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우리가 이런 식의 계산을 잘 하진 않습니다. 31쪽으로 넘어가 보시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연습들이 있는데 요건 뒤에 예제에 다시 있으니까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집에서 개인적으로 다시 한 번씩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자, 32페이지에 기본 예제 2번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A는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고 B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마이너스 5 플러스 2x 플러스 2x 제곱이고 C는 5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2x 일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번, 2번 문제 중에 2번 문제를 함께 풀어볼게요. 2번 문제를 함께 풀고 1번 문제는 개인적으로 집에서 한번 다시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문제 보면 식이 굉장히 복잡하죠. 그죠? 그 식 자체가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먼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리를 해주는데 어떻게 하냐면 소괄호부터 우리가 처리해야 되겠죠? 자, 요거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할 건데, 자, 분배 법칙 할 때는 그 계산하지 않는 것들은 계속 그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네, 요게 한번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자, 2a 마이너스 3 하고 b, 자, 분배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하고 플러스 4a 마이너스 6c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봤더니 가로 안에 b랑 마이너스 b 돼서 이거 없어지겠죠? 이렇게 됐고, 자, 다시 써보면 2a 한 다음에 얘를 이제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4a 마이너스 6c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정리를 했더니, 자, 얘네들끼리 동류항입니다. 동류항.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보시면 얘는 마이너스 a고 얘는 플러스 a 이렇게 되겠, 마이너스 a고 플러스 3a 이렇게 되겠죠. 3a 마이너스 6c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정리를 해봤더니 어떻게 됐다? 3a 마이너스 6c가 됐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보는 것처럼 어때요? 보는 것처럼 굉장히 복잡했던 식이 간단해졌죠. 그죠? 여기다 그냥 집어넣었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이나 넣었어야 하고 A, B, C를 모두 사용했어야 하는데 지금 정리하고 보니까 A랑 C만 넣으면 돼요. A랑 C만. 자, 이제 넣는 걸 보여줄게요. 자, 넣을 땐 어떻게 한다? 자, 식 문자 대신에 식이 들어갈 때는 가로를 쳐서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쪽 위쪽으로 다시 써볼게요. 자, 3배의 A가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고, 자, 마이너스 6 곱하기 C가 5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됩니다. 자, 가로를 이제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9x제곱 플러스 15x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8x제곱 플러스 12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동류항 정리를 해보면 동류항 얘랑 얘랑 동류항이죠. 마이너스 18x제곱 플러스 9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9x제곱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1차항은 플러스 15x 플러스 12x니까 플러스 27x, 상수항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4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최종 답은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27x 마이너스 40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33페이지에 있는 기본 예제 3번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목에 보면 특정 항의 계수 구하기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 네, 다음 요 복잡한 식이 있죠? 이 식을 전개했을 때 다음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니까 5차항의 계수랑 3차항의 계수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물론 이 문제를 풀 때 전체를 전부 전개해도 되지만 우리가 지금 1번 문제에서 일단 보면 필요한 건 x 5제곱의 계수죠. 그럼 이걸 전부 다 전개할 필요 없이 5제곱이 나오는 것들만 찾아내면 됩니다. 그렇겠죠? 5제곱이 나오는 5제곱의 항이 나오는 것들만 계산을 해서 계수를 계산하면 됩니다. 자, 다시 무슨 얘기냐면 전체를 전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문제에서 특정한 계수를 물어봤다. 그러면 그 항만 찾아내면 됩니다. 이건 학교에서도 잘 나오는 문제니까 연습을 잘 해주세요. 자, 무조건 전체를 전개하는 이런 습관은 버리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요 괄호가 현재 두 개가 있는데 앞에 괄호의 요 첫 번째 항이 지금 5제곱이죠? 아, 세제곱이죠? 미안해요. 세제곱인데 이 5제곱이 되려면 뒤에 항에 요거 두 번, 그 제곱항이랑 곱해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곱해지면 얘는 마이너스 x의 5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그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2차항은 여기 3차항이랑 곱해야 5차항이 나오겠죠, 그쵸? 자, 이렇게 곱해서 얘는 마이너스 4x 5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3차항이랑은, 아, 1차항이랑은 여기 4차항이랑 곱해야 되겠지, 그치? 이렇게 해주면 얘는 플러스 9x 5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치? 자, 그리고 나머지 다른 문자들을 다른 항들을 곱해서는 5제곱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플러스 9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4x 5제곱 이렇게 돼서, 자, x 5제곱의 계수는 뭐다? 계수는 그 문자 앞에 숫자니까 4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죠? 네. 2번도 한번 해볼게요. 2번. 자, 2번도 보면, 자, 이번에는 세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이렇게 됐습니다. 세제곱의 계수. 자, 세제곱이 나오려면 앞에 요 3차항이랑 여기 상수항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8x 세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2차항이랑 여기 1차항을 곱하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2x 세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3차항이랑 여기 1차항이랑 2차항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3차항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3x 제곱 이렇게 세제곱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4차항이랑 여기 3차항을 곱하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곱해주면 여기 상수항이랑 3차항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8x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다 계수들끼리 계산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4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7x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됩니다.